There's blood on the wall here. There's blood on the wall here. And there was blood right here.
Was there any blood on the T V, do you remember?
Yeah, there was blood on the T V.
Okay.
There was blood on the chairs. There's blood on this chair. There's blood on the table. There's blood on the Hobby Lobby bag that was sitting there.
경찰 모자와 유니폼을 입고 있는 저 여자는 경찰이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죄를 감형받기 위해 그녀와 바람피고 있는 남자의 약혼녀 집에서 수사에 협조하고 있는 중입니다. 켈시 버러스는 천구백팔십구 년생으로 비행기 조종사이자 비행교관으로 도스 에비에이션이라는 비행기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콜로라도 우드랜드 파크라는 그림 같은 곳에서 한 살배기 딸 케일리를 혼자 키우고 있는 싱글맘이었습니다. 켈시는 딸 아빠인 패트릭 프레즈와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패트릭 프레즈는 우드랜드 파크에 있는 작은 목장에서 말을 조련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켈시와 패트릭은 온라인 dating 앱을 통해서 처음 만났습니다. 사랑에 빠진 둘은 딸 케일리를 낳았지만 일단은 각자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경제적으로 좀 더 안정적이게 되면 집을 사서 같이 살기로 약속했습니다. 켈시는 딸과 함께 우드랜드 파크 이스트 레이크에 위치해 있는 작은 타운하우스 이백육십구 번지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나무로 둘러싸여 있어서 멋지고 조용했으며 무엇보다 그녀의 직장과 약혼자가 일하는 목장 중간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켈시는 이 타운하우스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켈시 어머니는 우드랜드 파크 경찰서로 전화를 걸어서 딸의 집에 가서 그녀의 신변에 별다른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수시로 연락을 주고 받았던 딸 켈시가 일주일이 넘게 전화도 안 하고 어머니의 전화도 안 받자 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만 같아 어머니 셰릴은 불안했습니다. 어머니의 요청을 받고 출동한 경찰은 켈시가 살고 있는 타운하우스 이백육십구 번지로 찾아가 벨을 누르고 문을 두드렸습니다. 켈시의 차는 집 앞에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그녀가 나오지 않자 경찰은 문을 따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 안에는 먹다 남은 음식이 식탁에 있었으며 개인 소지품과 자동차 열쇠는 화장대에 있었지만 전화기와 가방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켈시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게 분명했습니다.
A nationwide search is on for missing mother and pilot Kelsey Berreth.
She was last seen wearing a white shirt, a gray sweater, uh, blue pants, possibly blue jeans, um, with a brown purse and white shoes.
The twenty-nine-year-old, who has a one-year-old daughter, was last seen more than two weeks ago on Thanksgiving Day.
타운하우스에 살고 있는 이웃들은 지난 며칠 동안 그녀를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켈시의 약혼자인 패트릭은 십일월 이십이일에 딸 케일리를 데리러 켈시 집에 가서 만난 이후로 그녀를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패트릭은 딸을 데려온 후 켈시와 문자와 전화를 몇 번 주고받았지만 십일월 이십오일 이후부터 그녀에게 연락이 없었다고 합니다. 사실 경찰은 패트릭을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최근에 둘 사이가 급격히 나빠져서 싸움을 자주 했으며 결국 헤어지기로 했다고 합니다. 켈시가 조종사로 근무하고 있던 회사에서는 십이월 이십오일 그녀에게 문자를 받았다고 합니다. 문자는 그녀의 할머니가 많이 위독하셔서 워싱턴에 가야 하기 때문에 일주일 휴가를 쓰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문자 이후로 그녀에게서 아무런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물론 할머니는 편찮으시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켈시가 워싱턴에 가지도 않았습니다. 아무도 그녀가 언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경찰은 켈시 실종 사건을 강력 사건으로 전환해 본격적으로 수사에 나섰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열두 시 삼십 분 그녀가 딸 케일리를 쇼핑카에 태우고 장을 보러 슈퍼마켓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포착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그녀의 생전 마지막 행적이 담긴 영상입니다. 어머니 셰릴은 딸을 찾기 위해 워싱턴에서 아이다호에 있는 켈시의 집으로 왔습니다. 집안 구석구석을 둘러보던 어머니는 바닥에서 희미한 핏자국을 발견합니다. 연락을 받고 온 수사관들은 마룻 바닥을 뜯어냈고 나무 사이로 스며 들어간 켈시의 피의 흔적을 찾아냈습니다. 통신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은 경찰은 켈시의 휴대전화 사용 기록을 접근했습니다. 그리고 켈시와 패트릭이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열아홉 번 문자를 주고받았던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전화 위치를 추적한 결과 그녀의 전화기가 마지막으로 아이다호에 있는 한 시골에서 잠깐 켜졌다가 꺼진 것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운전해서 열두 시간이나 걸리는 상당히 먼 거리에 있는 곳으로 켈시의 지인이 살고 있지도 않았으며 켈시와 전혀 상관없는 생뚱맞은 장소였기 때문에 매우 의문스러웠습니다. 수사관이 약혼자 패트릭의 전화를 뒤지던 중 아이다호 있는 전화번호를 발견하면서 의문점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수사관들은 그 번호로 전화를 걸었고 서른한 살의 크리스탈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크리스탈은 로데오 미인대회에서 우승한 경력이 있는 현직 간호사입니다. 전화를 받은 크리스탈에게 수사관은 패트릭을 아냐고 물었습니다. 처음에 그녀는 패트릭을 모른다며 잡아댔습니다. 경찰의 예리한 질문을 계속 받던 그녀는 아무래도 켈시 부모님은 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야 할 것 같다며 울면서 진실을 털어놨습니다. 크리스탈은 패트릭이 혼자 켈시를 죽인 후 자신에게 청소를 부탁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패트릭이 시키는 대로 열두 시간이나 되는 거리를 운전해 켈시의 집에 가서 살인 현장을 깨끗이 청소를 한 후 켈시의 전화기와 가방 그리고 면허증을 가지고 아이다호로 다시 돌아왔으며 켈시의 물건들을 자신이 소유한 땅에서 태웠다고 울면서 자백했습니다.
삼 년 전 로데오 퀸이었던 크리스탈은 말을 사러 패트릭이 일하고 있는 목장에 왔다가 그를 처음 만났습니다. 둘은 말을 좋아하는 공통점이 있었으므로 서로에게 끌렸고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둘은 애틋하게 장거리 연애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장거리 연애에 지친 크리스탈은 다른 남자랑 결혼하게 되면서 서로 잠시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패트릭도 켈시를 만나 딸을 낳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듯 보였으나 크리스탈과 패트릭은 은밀하게 다시 서로 연락을 하며 바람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쯤 패트릭은 약혼녀인 켈시와 싸움을 자주 하였고 사이가 나빠졌습니다. 패트릭은 크리스탈과 전화를 할 때면 켈시가 얼마나 자기를 괴롭히는지를 자주 얘기했으며 심지어 그녀가 딸까지 정신적 육체적으로 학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매일 크리스탈과 통화할 때마다 자신 인생이 켈시 때문에 망가지고 비참해지고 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패트릭은 간호사인 크리스탈에게 켈시를 죽이는 걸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그렇게 켈시를 독살할 계획을 짭니다. 그리고 간호사인 크리스탈은 바륨과 졸피뎀을 혼합해서 치명적인 독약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먹게 되면 잠이 들게 되고 다시는 영영 일어나지 못할 겁니다. 크리스탈은 이 엄청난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 열두 시간 동안 운전을 해서 우드랜드 파크에 아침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에서 패트릭이 알려준 켈시의 최애 음료인 바닐라 모카를 사서 켈시 집으로 향했습니다. 크리스탈은 이백육십구 번지 문을 두드렸고 켈시가 문을 열었습니다. 크리스탈은 자신을 달라스에서 새로 이사온 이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사온 기념으로 사왔다며 음료를 건넸고 켈시는 너무 좋아하며 음료수를 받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크리스탈의 말에 따르면 맘에 약해져서 차마 독약을 넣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켈시가 음료를 마시고 잠이 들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패트릭은 크리스탈에게 켈시 집 측면 구석에 있는 문 앞에 숨어 있다가 그녀가 나오면 머리를 세게 치라며 야구 방망이를 건네줍니다. 크리스탈이 방망이를 받기를 주저하자 화가 난 패트릭은 그녀를 집으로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추수감사절을 가족과 함께 보내고 있던 크리스탈은 늦은 밤 패트릭에게 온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는 모든 게 잘 끝났다라고 그녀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패트릭은 어떻게 켈시를 죽였는지 크리스탈에게 자세하게 말해주었습니다. 추수감사절 전날 켈시는 뜻밖의 제안을 하는 패트릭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녀와 사이가 안 좋아 차갑게 굴던 그가 딸과 함께 셋이서 오붓하게 추수감사절을 보내자는 전화였습니다. 켈시는 추수감사절 저녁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딸을 카트에 태우고 슈퍼마켓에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패트릭이 켈시와 딸과 함께 켈시 집에 들어가는 모습이 이웃집 씨씨티비에 찍혔습니다. 집에 들어가서 패트릭은 아이와 놀아주고 켈시는 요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켈시에게 재미있는 게임을 해보지 않겠냐고 물었고 그녀는 흔쾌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눈은 가리고 냄새만 맡아서 무슨 꽃의 향인지 맞추는 게임이라며 그는 세 개의 향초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켈시의 스웨터를 가지고 와서 그녀의 눈을 가렸습니다. 그녀가 향기를 맡기 위해 고개 숙이는 순간 패트릭은 준비해온 야구 방망이로 그녀의 머리를 잔인하게 공격했습니다. 그녀는 머리를 감싸며 멈추라고 애원했지만 그녀가 숨을 거둘 때까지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크리스탈은 어떻게 패트릭이 켈시를 죽였는지를 그에게 들은 대로 수사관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수사관은 크리스탈에게 그 사실을 알고 왜 신고하지 않았냐고 물었고 그녀는 패트릭을 사랑했지만 동시에 그가 자기를 해칠까봐 너무 무서웠다고 말했습니다. 패트릭은 켈시를 어떻게 잔인하게 죽였는지에 대해 크리스탈에게 마치 자랑하듯이 자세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의 차례라고 하면서 크리스탈에게 신속히 켈시 집으로 가서 모든 증거를 철저하게 없애라고 말합니다. 그는 운전하면서 오는 길에 청소도구를 사오라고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크리스탈은 가족들과 추수감사절 연휴를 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출발하지 못했고 패트릭은 초조해하며 그녀를 재촉했습니다. 그는 자기가 일을 잘 끝냈으니 빨리 켈시 집에 가서 깨끗하게 청소해서 모든 증거를 철저하게 없애라고 크리스탈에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추수감사절을 보내고 이틀 후 청소도구를 차에 가득 실어 열두 시간을 운전해서 켈시 집에 도착했습니다. 살인 현장에 들어가는 게 너무 공포스러웠던 크리스탈은 문 앞에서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녀는 마음을 다잡고 패트릭한테 받은 열쇠로 문을 열자 문 사이로 새어나오는 역한 피비린내가 그녀의 코를 찔렀습니다. 사방으로 튄 핏자국이 가득한 것으로 보아 얼마나 살인 과정이 참혹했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켈시의 시체는 패트릭이 사건 당일날 다른 곳으로 이미 치워둔 상태였습니다. 크리스탈은 혼자 몇 시간 동안 피 묻은 집안 구석구석을 청소한 후 피 묻은 모든 물건들과 청소 도구를 쓰레기 봉지에 담아 패트릭이 기다리고 있는 그의 목장으로 향했습니다. 크리스탈은 감형을 받기 위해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했습니다. 수사관은 그녀의 신원을 숨기기 위해 경찰 옷을 입히고 사건 현장인 켈시 집에 갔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은 그곳에서 자기가 무엇을 했으며 무엇을 봤는지 설명합니다.
Blood all over the floor. I saw blood up the wall. I saw blood on this wall.
Picture that. Okay, anywhere else?
All it was, um, the spray was uh, from here all the way.
Where the tooth was? Use the broom.
그녀는 증거를 남기기 위해 일부러 핏자국을 닦지 않고 남겼다며 찾아서 보여주기도 합니다.
패트릭은 켈시를 살해한 후 그녀의 시체를 커다란 검정색 플라스틱 박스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빨간 트럭에 실어서 목장으로 갔습니다. 마구간으로 가서 그 박스를 위층에 있는 건초 위에 보관하였습니다. 패트릭이 이 커다란 검정색 박스를 그의 빨간 트럭에 싣고 운전하는 모습은 여러 장소에 설치된 씨씨티비에 찍혔고 증거로 남았습니다. 삼 일 후 크리스탈이 켈시 집을 청소한 후 피 묻은 물건들을 여러 개의 쓰레기 봉투에 담아 패트릭이 기다리고 있던 목장에 왔을 때 그들은 그곳에서 켈시의 시체와 쓰레기 봉투에 담긴 물건들을 한꺼번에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켈시의 전화기와 몇몇 다른 물건들은 크리스탈이 아이다호로 가서 따로 태워 없앴습니다. 수색영장이 발부받은 경찰은 패트릭의 목장을 수색했습니다. 수사관들과 동행한 크리스탈은 그들이 시체를 태운 위치를 알려주었습니다. 마구간을 수색하고 있던 시체 탐지견이 건초가 있는 곳에서 무언가 발견한 것처럼 짖었고 크리스탈은 그 건초 위에 시체가 든 박스를 삼 일 동안 보관했었던 곳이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곳의 바닥은 검은색 박스의 크기와 일치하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색이 변해 있었습니다. 체포된 패트릭 프레이지는 일 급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켈시의 시체를 찾으려는 경찰의 갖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디에도 그녀의 흔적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팔 일 패트릭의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검찰은 패트릭의 죄를 입증하기 위해 문자와 메시지 그리고 씨씨티비를 증거를 내세웠고 크리스탈과 켈시의 부모를 포함한 다수의 사람들을 증인석에 세웠습니다. 전화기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이 증인석에 섰고 패트릭이 십이월 십일일 그의 매장에 와서 이상한 이유를 대며 가지고 있지도 않은 전화기의 위치 추정을 조작할 방법이 있는지 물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또한 감옥에 수감 중인 패트릭은 재판 기간 동안 교도소에서 알게 된 갱단에게 접근해 목격자들을 죽여달라고 의뢰까지 했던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크리스탈을 포함한 죽여야 할 사람들의 이름을 적은 리스트와 자세한 정보를 종이와 냅킨에 써서 전달하였습니다. 특히 그는 크리스탈의 머리에 총알을 박아달라고 특별히 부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의뢰받은 수감자는 자기의 형량을 줄이는 조건을 걸고 수사관에게 패트릭이 자신에게 살인을 의뢰한 모든 증거를 넘겼습니다. 패트릭 프레즈는 살인 후 시체와 증거인멸 및 살인 청탁 혐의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받았고 그 외 여러 혐의로 백오십육 년형을 추가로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은 증거 조작 혐의로 삼 년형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크리스탈은 수사협조 후 유죄 협상에서 인정하기로 합의했던 최대 형벌을 초과하는 형량이라고 항소했습니다. 항소심에서 승소한 크리스탈은 징역 십팔 개월을 최종 선고받았습니다. 아버지에 의해 어머니를 잃은 딸 케일리는 현재 켈시 부모님과 워싱턴에서 살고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 힘을 보태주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